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네요. 하트 쿠키야. 첫 번째 하트 쿠키가 완성됐다. 하트 쿠키를 골라보세요.
저는 초코맛이요.
조금은 안 해요.
아, 그럼 딸기맛?
야요.
고마워요.
첫 번째 다음은 나지 하트. 이거 뗄 수 없어. 예, 예, 예.
이제 아빠 거 딱 저기 봉투에 포장 좀 해볼까?
어디?
맞아. 아빠는 이따가 일하고 밤에 오시니까 아빠 건 여기다가 넣어줍시다. 아빠 선물로 주게. 줄 거야? 무슨 모양? 오.
어, 그 수박 내 건데. <laughs>
아, 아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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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주고 싶어?
알겠어. 그럼 아빠 주자.
또, 또 아빠 뭐 주고 싶어?
아, 괜찮아. 안 돼, 안 돼.
아, 하나만 더 주자, 아빠.
이거.
이거 뭔데?
이거 가자.
가자. 하나만 더 주자, 아빠. 먹던 거? 응. 자, 리원이 이거 아빠 이따가 선물로 주자. 완성. 아빠 거 선물.
아빠 거. 저기, 이모 거.
누구 이모 거?
호랑이.
아, 사장님은 집에 가져갈 수 있게?
아하하하.